충격 발언, 이찬원, 김용빈에게 이적 제안, 형이 TN엔터테인먼트에 온다면 해외 투어도 함께. 트로트계가 다시 한번 술렁이고 있다. 최근 업계 안팎에서 이찬원이 김용빈에게 소속사 이적을 권유했다는 소식이 전해지며 파장이 커지고 있는 것. 현재 김용빈은 원스타, 온스타와 계약 중이지만 이찬원이 직접 언급한 TN엔터테인먼트 합류 가능성이 뜨거운 화두로 떠올랐다. 최근 비공식 자리에서 이찬원은 만약 김용빈 형이 TN엔터테인먼트로 오게 된다면 우리는 곧바로 해외 투어를 준비할 수 있을 것이다. 또 국내에서도 대형 프로젝트를 함께 할 수 있다. 고 발언한 것으로 알려졌다. 이 멘트는 단순한 덕담인지 아니면 실제 제안인지 명확하지 않지만 업계는 곧바로 이적설로 받아들였다. 전문가들은 그 배경에 몇 가지 이유를 꼽는다. 해외 투어 시너지. 김용빈은 최근 미국과 멕시코 공연에서 대성공을 거두며 글로벌 인기를 입증했다. 이찬원 역시 한류 행사와 글로벌 팬덤을 기반으로 해외 시장 진출을 준비 중이다. 두 사람이 같은 소속사에서 힘을 합친다면 아시아는 물론 미주와 유럽까지 진출 가능성이 열린다. 국내 대형 프로젝트 협업. TN엔터테인먼트는 이미 굵직한 음악방송 프로젝트를 주도하고 있다. 김용빈이 합류할 경우 단순히 게스트 협업을 넘어 전속 파트너십으로 발전할 수 있다. 개인적 친분. 김용빈, 1992년생, 과 이찬원, 1996년생, 은 대구 출신이라는 공통점으로 돈독한 관계를 유지해왔다. 업계 관계자에 따르면 두 사람은 무대 밖에서도 자주 연락하며 음악적 고민을 나누는 형제 같은 사이다. 현재까지 김용빈 측은 이적설에 대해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다. 다만 그의 한 측근은 이렇게 전했다. 김용빈 씨는 지금도 팬들과의 약속을 최우선으로 여기고 있다. 소속사 문제는 개인적 전략적 선택이 필요한 사안이라 신중하게 고민 중이다. 즉, 가능성을 완전히 닫지 않은 발언으로 해석돼 네티즌들의 궁금증은 더욱 커지고 있다. 만약 이적이 성사된다면 찬원 용빈 투톱으로 글로벌 투어? 상상만 해도 소름. 원스타를 떠나는 건 팬들에게 충격일 수도 있다. 하지만 더 큰 무대를 향한 발걸음이라면 응원한다. TN엔터테인먼트에서 두 사람이 앨범을 함께 낸다면 대박날 것 같다. 이런 소문 자체가 두 사람의 위상이 얼마나 큰지 증명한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루머를 넘어 한국 트로트 산업의 세력 구도와도 맞닿아 있다. 만약 김용빈이 실제로 TN엔터테인먼트로 옮긴다면 이는 단순한 이적이 아니라 트로트 판도의 대변화를 의미한다. 김용빈의 해외 인지도와 이찬원의 방송음악 기획력이 합쳐진다면 두 사람은 K트로트 글로벌 쌍두마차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크다.
이번 이찬원의 발언과 김용빈의 이적설은 단순한 팬덤 화제에 그치지 않았다. 음악산업과 방송계 전문가들까지 직접 반응을 내놓으며 파장은 더욱 커지고 있다. 김용빈이 TN엔터테인먼트로 간다면 단순한 이적이 아니라 트로트 글로벌화의 신호탄이 될 것이다. 이찬원과 김용빈이 같은 회사에서 기획되는 순간 예능과 음악 프로그램 편성까지 재편될 수 있다. 두 사람의 해외 투어는 이미 흥행보증 수표다. 특히 미주, 일본, 동남아 시장에서 폭발력을 발휘할 것이다. 김용빈은 보컬의 힘, 이찬원은 기획력과 팬덤 파워가 있다. 두 요소가 합쳐진다면 시너지 효과는 상상 이상이다. 이적설 자체가 팬들에게 혼란을 줄 수 있지만 동시에 더 큰 도전에 대한 기대감을 심리적으로 자극한다. 트로트 장르가 아이돌 산업처럼 기획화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보여준 사례다. 글로벌 광고 브랜드 계약에서 두 사람이 한 팀으로 움직이면 협상력이 배가 된다. 방송 시청률만 보더라도 두 사람의 이름이 함께 걸리면 최소 2에서 3% 시청률 상승은 확실하다. 김용빈의 미국 멕시코 투어 성공은 해외 시장에서 이미 검증된 카드다. 여기에 이찬원이 합류하면 K트로트라는 장르 자체가 세계적으로 각인될 것이다. 만약 이적이 현실화된다면 이는 트로트계의 세력 판도를 송두리째 바꿔놓을 사건이다. 업계 전체가 긴장할 수밖에 없다. 이적이 성사되든 아니든 이번 논란은 이미 대중과 업계 모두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김용빈의 다음 행보는 그 자체로 한국 가요계 최대의 화제가 될 것이다.